이건 우리 여제가 준 거야.
응.
선물로. 이뻐요? 여제가 선물 준 거예요.
저도 잘 안 보이네. 아무튼 이렇게 있어요. 저도 별.
나도 머리가 아파. 요즘에.
왜요?
몰라. 감기 때문에 그런가 머리가 아파요.
외로워서 그런 게 아니고.
외로워서 그런가 봐요.
네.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겨울은 원래 겨울이라 가을 겨울 외로운 계절을 하잖아요.
진짜요?
이쁘대요.
이쁘죠? 귀걸이 물어보려고 했나봐. 이것도 여제가 그 사이트, 그 하와이 언니 아는 사람이 한다고 사이트에서 한다고 여제가.
어, 친한 지인들 챙겨준다 해가지고 저랑 서로니까 챙겨줬어요 같이. 너무 고마워서 가지고 한번 저기였어요. 음. 저는 별이에요, 별. 별에 루비 있는 거.
이뻐요? 감사합니다. 방금 왔다 갔거든요, 여제가. 뭐 펫방 뭐 어디 갔다 와가지고.
아까 저도 왔다 갔어요. 한결님은 시베리아 아닌 투신선수 둘 다 아니에요. 둘 다 아니고
트포생.
투부선도 맞긴 맞지만
트포생.
그걸 뭐라 그럴까? CD? 어, CD 갖고 와요, CD.
CD.
얼굴에 CD만 한 건 아니고요. CD만 하긴 하는데 약간 CD 드레스.
크로스 드레스라고, 남자로 살고 있으면서 가끔씩 화장하고,
목적을 위해서 여장하는 그런 있잖아요. 취미생활로 그런 거. 그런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시멜도 아니고 투젠 준비사도 아니에요. 참고로. 투젠 준비는 했었죠. 근데 이제 사회 현실이 너무 안 좋아. 이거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고 알잖아. 인식이 너무 안 좋아.
맞아, 사회인식이 안 좋아. 그리고 또 직장이,
저는 진짜 직장만 아니었으면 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말 하더라.
뭐라고?
또 한 동생이 직장에서 보고 나서 같이 있을 때만 누나라 부를게 그러는 거야. 그래서 누나 그냥 준비하자 이러는 거야. 나 이제 돈 많이 벌잖아. 그래서 그냥 하재요. 근데 누가 대기업에서 이렇게 다 아는데 티가 나는데 수술하고 나서 특보생 말고 아니야 젠더 수술하면 누가 써주겠어 대기업에서 안 써주죠.
안 써주죠. 회사 이미지가 있는데. 아직까지.
회사 이미지고 있는데 저를 어떻게 써주겠어요. 근데 그래도 옆에 자꾸 하자는 거야. 그리고 단둘이 있을 때만 누나라고 부를게요. 그러는 거야. 적응이 안 되더라고. 근데 기분은 좋더라고요.
단둘이 있을 때 누나 한다니까?
아, 누나 한다니까요.
누나. 좋겠네요, 기분이. 찢어질 것 같나요?
사진 보여줬더만 여자한 거 사진 보여줬더만 이쁘다고 단정하래.
이쁘대요. 어, 어, 어,
그리고 자기가 그러는 거야. 걔는 결혼을 했어. 여자애라. 애기가 있어. 이제 낳았어. 애기 되게 어려.
어, 어, 어,
결혼 되게 일찍 했단 말이야. 한지 얼마 안 돼. 그래서 그러는 거야.
응.
나 보더니만 누나니까 어머, 자기도 갑자기 성 저쳤어요. 홀려놓는다고.
어, 진짜.
예, 나를 보더니만 한결님 집도 사시고 부러워요. 그 나이에 돈 많이 모으시고 소라 언니 만난 거 많이 사드리세요. 네, 알겠습니다.
만난 거 많이 사줘요.
조만간 집들이 올 거예요. 그때는 제가 생각해 놓은 게 있어요. 중국 음식은 안 먹을 거예요.
중국식 그 여전히 갔을 때 먹었죠?
네, 근데 너무, 솔직히 너무 많이 시켰어.
뭐 먹었어요?
왜냐면은 깐풍기, 그다음에 짬뽕, 짜장 2개, 난잘리스 맞나요?
뭐 뭐 시켰는데? 어, 어, 응. 난자완스.
아, 난자완스 막 메뉴만 6개 시켰어.
어, 어,
근데 내가 너무 많이 시킨 거야. 왜냐면은 왜 많이 시켰냐면 저를 보려고 멀리서 왔잖아요.
어, 어,
근데 멀리서 왔는데 제 입장에서는 딸랑 짜장 짬뽕만 시키기가 그런 거야.
어, 어, 어,
미안한 거야. 근데 언니들은 그게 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짜장면 짬뽕만 있으면 된 거였는데 나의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잖아요.
응, 어, 어,
멀리까지 왔잖아. 가까우면 몰라. 그래가지고 그냥 제 입장에서 너무 많이 시켜버린 거야. 그래서 먹긴 먹었어요. 정리하면서 언니들이 뒤처리도 해주고 또 남겨놓으라 해가지고 랩에 싸가지고 그때 가고 나서 이틀 만에 다 먹었어요.
응,
친구 불러가지고 다행히도.
어. 아, 랩에 싸가지고요? 어,
베란다 시원한 곳에다가 놔뒀어요.
어, 네, 어,
냉장고 넣으면서 변해버리니까. 근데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날. 아무튼 이번에는 집들이면 깐풍기 말고 다른 거 먹을게요.
까풍, 까풍, 까풍.
그때 너무 아쉬웠어요. 저녁이어가지고.
음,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밖에 못 나갔으니까 이번에 오시면 밖에 나가요.
음, 음,
공원 뒤집은 대로 소개시켜줄게요.
음,
뒤집어집니다, 공원이. 운동도 할 수 있고. 그다음 미소미니 데리고 오면 좋은 데 많이 가드릴게요.
음.